제가 최근에 제 자신한테 질문을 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영어 실력이 누군가 이거를 살 수 있다면, 그리고 내가 팔 수 있다면, 그러면 나는 얼마에 이거를 팔아야 되는가? 혹은 다른 사람들은, 다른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얼마에 팔 것인가? 그러니까 판다는 얘기는 팔고 나면은 없어진다는 거예요. 내 영어 실력을 누군가에게 완전하게 이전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영어 실력이 전혀 없어지는 거예요. 물론 현실에서는 불가능하지만 만약에 이게 가능하다고 하면은 과연 사는 사람은 얼마를 내고 살 것이며 파는 사람은 얼마를 주고 팔 것인가? 제가 이거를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리고 또 같이 생각한 게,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파는 사람이 팔 수 있는 가격, 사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가격이 그 정도 돈은 지금 영어를 배우고 있는 사람들이 써야 하는 금액이겠구나. 어떻게 보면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그러면 그 금액이 어느 정도일까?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한 번 팔고 나면 자기 영어 실력이 전혀 없어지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파는 사람 입장에서 얼마를 받아야 적당한가? 영어를 배우는 본인이 들였던 시간과 노력을 얼마를 받았을 때 내가 영어 실력을 다 잃더라고 하더라도 괜찮을까? 생각해보니까 일단 가장 낮은 금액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게 1,000만 원인 것 같아요. 근데 1,000만 원에 자기가 배운 그 영어 실력을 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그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는 거에서 자기가 얻을 수 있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1,000만 원을 훌쩍 넘어버리기 때문에 1,000만 원은 말도 안 될 것 같고 너무 낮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1,000만 원을 내서 영어 실력이 갑자기 좋아질 수 있다면 제가 보기엔 1,000만 원은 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게 된 사람들이 들인 노력과 어떤 시간과 경험들 이런 거를 다 합쳐봤을 때 1,000만 원은 아니고 최소 2천만 원에서 시작을 할 것 같아요. 2천만 원 정도 되면은 팔 사람이 있을 것도 같아요. 제가 보기엔. 팔 사람이 있을 것도 같아요. 근데 2천만 원이 되는 순간 이게 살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비싼 금액이 돼요. 결코 싸지가 않아요. 이제 더 이상. 근데 팔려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그 정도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야 10에서 15% 정도의 사람들은, 혹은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을 수도 있겠고 한 20% 정도의 사람들은 자기 영어 실력을 2천만 원에 팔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이제 80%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자기 영어 실력을 2천만 원 받고 팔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보기엔. 그렇지만 사는 사람 입장에서 이미 가격이 꽤 비싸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 파는 사람하고 사는 사람이 어느 정도 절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3천만 원은 어떨까요? 2천만 원이 조금 낮다면 3천만 원. 그럼 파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팔 것 같아요. 대략 한 30에서 많으면 40%? 40%는 좀 안 될 것 같고 30%는 넘을 것도 같고, 그래도 여전히 약 70%의 사람들은 3천만 원에 자기 영어 실력을 팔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사는 사람 입장에서 이제 3천만 원이 되면은 이제 굉장히 고민이 되죠. 과연 내가 영어 실력을 갖게 되는 게 얼마나 이득이 있을까? 3천만 원의 이득이 과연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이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내 나이에 따라서 내가 나이가 어릴수록 내가 3천만 원을 내고 그 영어 실력을 갖게 됐다. 그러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써먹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10대, 20대 초반이라고 하면은 제가 보기엔 3천만 원 정도면은 저 같으면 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 돈 내고 영어 실력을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가상이에요. 가상. 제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건 가상입니다. 가상의 경우에요. 그럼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3천만 원 정도면은 뭐 다른 걸 해보거나 뭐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근데 뭐 대부분의 한 70%의 사람들은 그래도 여전히 3천만 원 받고서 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70%, 그러니까 30%에서 많아야 40% 정도의 사람들이 3천만 원이면은 자기 영어 실력이 완전히 제로가 되더라도, 그러니까 완전히 0이 되더라도 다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4천만 원, 4천만 원은 어떨까? 4천만 원 정도면은 대략 한 절반 혹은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대부분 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대부분이라고 말하긴 좀 그런데 그래도 한 50에서 60% 정도의 사람들은, 영어를 잘하는 사람 중에 그 사람들은 그 정도 가격이면 4천만 원이면 자기 영어 실력을 팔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민이 되죠. 그럼 4천만 원을 주고 내가 영어 실력이 생기면 과연 이게 잘 써먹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뭐 기존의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라던가 뭐 영어가 정말 절실하게 뭐 필요한 사람이라던가 계산을 해봤을 때 뭐 이것저것 도움이 많이 된다던가 뭐 그런 경우라면은 4천만 원이라도 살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만 서민들의 경우에는 4천만 원을 내고 그 영어 실력을 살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정도 이제 4천만 원이 되면. 자, 그럼 5천만 원 얘기하지 말고 바로 1억으로 올려볼게요. 1억이 되면은 과연 얼마나 많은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자기 영어 실력을 다 내놓을 수 있을까? 자기 영어 실력을 팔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70%, 80%의 사람들은 다 팔지 않을까 싶어요. 80%까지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 정도의 사람들은 다 이거를 팔지 않을까, 영어 실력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이게 필요한 정도를 넘어서 이 정도 금액이 되면은 뭔가 자기가 여기서 가치를 뽑는 거 이상으로 뭔가 럭셔리 대용으로, 그러니까 뭔가 이게 단순히 그냥 지식으로서 내가 뭐 툴로서 뭘 써먹을 수 있는 정도를 떠나서 뭔가 장식같이 말하자면 좋은 차를 사듯이 그런 개념으로 사는 사람들이 일부 이제 굉장히 사회 상위층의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은 쭉 돌아가서 현실적인 금액으로 돌아가서 그러면 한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정도가 이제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적합한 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해요. 4천만 원 정도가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내가 2천만 원을 들여서 영어를 잘하게 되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저렴하게 영어를 잘하게 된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리고 내가 어릴 때 영어를 잘하게 됐다. 내가 나이가 어린데 10대인데 혹은 20대 초반인데 이미 영어를 잘한다 라고 하면은 사실은 그 배운 영어를 굉장히 오랫동안 써먹기 때문에 사실은 2천만 원에 그걸 배웠다고 하면 굉장히 잘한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 4천만 원에 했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말해서 괜찮아요. 제가 보기엔 4천만 원까지도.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느 정도의 투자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자기 시간, 돈, 뭐 여러 가지 투자하겠지만 뭐 사실은 자기가 투자하는 시간도 돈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게 따졌을 때 4천만 원에서 내가 한 1,000에서 2천만 원을 내 시간으로 따지고 한 2천만 원 정도를 뭐 수업료나 아니면 외국인과 만나는 데 필요한 액티비티나 뭐 해외여행이나 이런 데 소모를 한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 정도면. 그렇게 뭐 굉장히 이렇게 저렴한 건 아니지만 4천만 원 정도면은, 그러니까 내가 소모하는 시간을 2천만 원이라고 치고, 그리고 그 외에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에 2천만 원, 그렇게 해서 영어가 잘하게 됐다. 아마 대부분의 영어 잘하는 한국 사람들은 그 정도는 쓰지 않았을까 싶어요. 제가 보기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약 40%에서 50% 정도의 사람들은 누군가 4천만 원을 준다고 하면은, 그리고 영어 실력을 포기해라, 그리고 내가 그 영어 실력을 가져가겠다, 누군가 그렇게 얘기한다면 약 40%의 영어 잘하는 사람들은 자기 영어 실력을 팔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 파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많이 받는 건 아닌데, 또 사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정도가 적정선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유익한 정보였나요? 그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fresh하고 유니크한 정보 계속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 말고 주소창에 oncub.com, oncub.com 무료 체험 기회 팍팍 드리고 있습니다. 최대 45분간 최대 3명의 강사분들과 100% 영어로 대화해 볼 수 있는 기회, 재미 삼아서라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I hope you guys sign up for oncub.com. It's oncub.com. Bye.